네, 저는 작년에 부산항만공사에 입사해서 현재는 투자유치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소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항만공사 건설본부 건설사업부에서 일을 한 지 9개월 차 된 김재민 사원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지금 경영본부 경영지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21살 홍수진입니다.
항만공사의 NCS라면 물류 관련이라던가 항만 관련해서 용어들이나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조금 집중을 해서 점수를 거기서 받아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일단 문제를 정확하고 빨리 풀기 위해서 이제 모의고사 형식의 문제를 좀 많이 풀었고, 1분에 한 문제씩 해서 1분 안에 못 풀게 되면은 바로바로 제끼는 형식으로 해서 최대한 빨리 많이 풀도록 노력했습니다.
음. 저는 이제 학교에 공기업 준비반이라고 따로 이제 있었어요. 학교 시간을 딱 재놓고 실전처럼 모의고사를 푼다거나 하는 이런 반들이 있어가지고 시중에 있는 NCS 책은 한 권씩 다 풀어본 것 같아요. 많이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일단 토론 면접 주제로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사회적 이슈에 관한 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이제 뉴스 같은 거나 책 같은 거 많이 보면서 사회적 이슈 이런 거 좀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제 자유 토론으로 해서 이제 면접관들은 뒤에 계시고 참가자들만 자유롭게 토론하는 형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개인이 어필하는 방식에 따라서 흘러갔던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조용히 있다가 가는 게 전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.
근데 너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.
어.
제가 본의 아니게 조금 주도를 하는 편이었습니다.
네, 저도 그랬어요. 이제 면접이 한 10분, 15분 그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?
네.
근데 이제 그동안 정적이 한 5번?
맞아요.
너무 조용해가지고 <laughs> 제가 사회자를 자처를 해서 이제 어떠셨어요?
정적 많아요.
이렇게 할까요? 저렇게 할까요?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저희 면접장 분위기 자체는 서로 의견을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시간이 좀 모자랐던, 현재 건설사업 사업 자체가 그 대형 인프라 석항 개발이나 남컨 배후부지 개발 조성하고 있는데, 그와 관련된 지식으로는 토목적인 역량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요즘 안전 관련된 이슈가 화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전 관련된 뭐 자격증이나 뭐 지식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항만 재개발을 하고 있는 재개발 사업 투자유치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사업단이 기술적인 부분, 사무적인 부분이 같이 있기 때문에 사무직으로서는 법적인 부분을 잘 알고 있다던가 아니면 도시계획이라던가.
저는 학교 다니면서 이제 현장 실습, 토목 현장에서 근무했던 경험이
공공기관 근무를 하다가 했던 업무가 쭉 다 계열이 다 똑같아서 민원을 받고 서류를 정리를 하고 취합을 하고 뭔가 결과를 내는 업무였는데 지금 하는 것도 그런 비슷한 계열의 업무여가지고 아마 제가 쭉 걸어온 게 <laughs> 최종 여기를 위한 <laughs> 게 아니었을까라는.
우리 공사에 들어오려면은 그래도 좀 관련된 이슈나 이런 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희 홍보부에서 웹 매거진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그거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고졸을 뽑는 공고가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뭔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의지가 제일 필요한 것 같고, 왜냐면 이제 지원 자체를 하려면 많은 검색을 해야 하니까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경험. 저 같은 경우는 학교 다닐 때 창업 동아리도 했었고, 실제 창업 아이템을 가지고 중국에 가서 한 경험도 있고, 실제 업무 경험도 여러 가지 경험이 있어서 서류나 면접에서 되게 많은 도움 받았었거든요. 포기하지 않으면 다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원서 한 100개 넘게 썼거든요. 근데 아마 다 포기하고 남은 게 저 하나여서 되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지금 계속 껌껌한 터널을 좀 지나고 계실 것 같은데 꼭 저희 후배로 <laughs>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힘내라고 하는 말도 조금 못하겠더라고요, 이제. 그래도 이 암흑 같은 이 깜깜함이 언젠가는 걷혀질 테니까 조금만 더 견디셔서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.
취업 준비생 화이팅!
취업준비생 화이팅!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